네. 어떻게 될까요?
여러분들 눈으로라도 이게 웃어주세요. 아셨죠? 이게 굉장히 민망해.
눈, 눈 감고, 눈 감고 계세요.
이게 리액션이 없으면요.
자, 어, 남진 선생님께서 자, 연락이 왔어요.
네.
자, 뭐라고 하셨을까?
그렇죠. 우리 또 김수찬 이야말로 또 요즘 세계적인 또 트로트 열풍의 또 주역이 되지 않을 것을 제가 확실히 그 시기합니다.
잘한다.
또 세계적인 쇼케이스.
잘한다.
오늘도 그 축하 화환을 보냈는데 신곡 쇼케이스가 아니라 신곡 발표회.
예.
<laughs> 네, 남진 선생님의 그런 연륜이 묻어나는 대목이죠. 하여튼 뭐 이렇게 축하 말씀을 들어주셔서
<laughs> 예, 여러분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지금 한참 이렇게 타이핑 치시느라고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또 박수를 쳐주시는 거는 이거를 진짜, 와, 진짜 남진 선생님 옆에서, 어.
네. 네. 그렇죠. 세계적인 기자님들 앞에서 또 우리 수찬 군이
야, 그럼 나 이럴 때도 성대모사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아.
어, 뭐 하나 쓰세요.
어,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현역 가수 한숙입니다.
<laughs>
야, 진짜 수찬아, 너 진짜 잘한다.
그렇죠. 우리 또 현숙 씨야말로 또 세계적인 <laughs> 확실히 이게 저희만 예, 좀 신납니다.
야, 진짜 엉덩이 흔들어봐. <laughs> 예. 아니면 우리 신나면, 아니 우리 기자님도 지금 이게 쓰느라고 바쁘셔서 그렇지 아마 이따, 아, 이따 저 신문사로 들어가시면서 굉장히 웃으실 거예요.
아, 맞아, 맞아. 너무 흥분하셔가지고 기사 쓰실 때 크크 쓰시면 안 돼요. 크크는 히읗히읗. 네, 네. 수정 한 번씩 하세요. 꼭 이렇게 들어가시면서 너무 웃겨가지고 크크 웃지 못하고.
네, 네, 네. 오, 오타가 있는지 없는지.
네, 그러니까요. 네.
<laughs> 네, 저희가 좀 이렇게 좀 주저리 주저리 좀 말씀 좀 나눠봤고요. 네, 얘기 좀 나눠봤고요. 자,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얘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. 방금 들었던 곡이 신곡인 엉덩이였어요.
네, 엉덩이.
예, 성대모사만 기억하시면 안 됩니다.
네, <laughs> 엉덩이였습니다.
예, 자, 어떤 곡인지 소개와 함께 자랑을 좀 한번 제대로 좀 한번 해보주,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.
어, 이 엉덩이라는 곡은 그 이천십삼, 아, 이천삼 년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그 바나나걸 프로젝트의 그 엉덩이라는 곡을 리메이크한 곡이에요.
아,
그래서 방시혁 그 프로듀서님이 직접 이게 재편곡도 해주시고 피드백도 해주셔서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됐는데, 어, 솔직히 수많은 좋은 곡들이 이렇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엉덩이를 선택한 이유는 어, 요즘 같은 좀 어려운, 좀 침체된 그런 시기에 좀 다 같이 좀 힘든 거는 좀 털어버리고 좀 텐션 좀 업해보자, 다, 다 같이 즐겨보자, 고생 그동안 했으니까 하는 좀 그런 메시지를 담고 싶어서, 그러기 위해서는, 어, 여러분들 좀 귀에 좀 그나마 좀 익고 좀 뭔가 낯설지 않은 그런 곡으로 조금 인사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고르게 됐고요.
어머. 음, 음.
어, 일렉트로닉 사운드 같은 거 굉장히 들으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좀 강렬해요. 강렬한 와중에 이제 김수찬 목소리가 어떻게 보면 그 트로트 끼는 어떻게 숨길 수가 없잖아요.
조금, 예, 예.
그래서 그 트로트 요소를 좀 가미를 시켜서 좀 뭔가 전 세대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곡으로 가사도 좀 많이 바뀌고 그랬습니다.
음. 어쩐지 이게 곡이 들어보니까 되게 익숙한 곡이었어요.
네, 맞아요.
어, 근데 이 곡을 우리 방시혁 씨가, 우리 비티에스 아버지, 예.
네, 감사하죠.
<laughs> 방시혁 씨가 또 이 곡을 프로듀싱을 그러면은, <gasps>
네네, 이거 편곡이나 중간에 그 피드백 같은 것도 다 직접 해주시고.
네, 네.
네.
야, 그러면 뭐야 이제 트롯계 비티에스야?
아니, 왜냐면 또 트로트 비티에스는 또 그 있잖아요. 민호 형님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형, 이미 치고 나가셨더라고요.
아이, 그거 뭐 누구든지 먼저 치고 하면 그게 임자지 뭐. 아유, 아니야.
<laughs> 그래서 네.
오늘 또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. 어떻게 될지 몰라. <laughs>
네, 하여튼 뭐 그렇게 너무 감사하게도 곡을 주셔가지고 아마 많은 분들에게 좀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, 조금 더 기운 내실 수 있는 그런 곡이라고 굉장히 자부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안에서건 밖에서건 그냥 많이 흔들면서 좀 흥을 좀 돋워야 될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너무 이렇게 다운 시키면은 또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도 있잖아요.
예. 맞아.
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 이렇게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 노래 들으시고 정말 가만히 안, 앉아 계시지만 마시고 같이 흔드시면서 그간 받으셨던 스트레스 다 날리시라고 이런 엉덩이라는 곡을 자신 있게 발매하게 됐습니다.
어. 음. 네.
아우, 뮤직비디오도 잘 나오고.
오늘을 시작으로 우리 김수찬 씨가 맨 앞장서서 엉덩이를 아주 힘껏 마음껏 좀 흔들어 주시면 많은 분들이 따라서 흔들지 않을까.
네. 맞습니다. 이게 노래를 들으셔서, 들으시, 진지하게 들으시느라고 같이 이렇게 들썩들썩 못하신 분 기자님들도 계실 수 있는데 어, 이 노래는 집에 가셔서 스밍하시면서 들으시면은 아마 가만히 앉아 계시지 힘드실 겁니다.
예. 네. 그러게요.
네.
이게 이제 우리 김수찬 씨 정도 되면은 정말 많은 좋은 신곡들이 많이 들어왔을 텐데 왜 엉덩이라는 기존 곡을 이렇게 어, 왜 이렇게 발매를 하게 됐을까 좀 의아해했거든요.
네네.
근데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.
네네네. 네. 또
예, 좀 많이 국민들 좀 신나게 좀 흥을 좀 돋워서 어, 좀 그런 좀 뭐 어깨 들썩들썩거리고 엉덩이 흔들면서 네, 예.
그쵸. 맞아요. 뭐 몸에 있는 좋은 것들을 다 분출시키면서 뭐 엔돌핀 또 뭐 있죠? 막, 막 좋은 기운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.
그래, 우리 그런 건 다 몰라. 그냥 좋은 것들.
아, 그래. 하여튼 막 그런 거 뭐 기자님들이 다 이렇게 정리해서 또 이렇게 써주실 거예요.
<laughs> 좋은 것들. 그럼, 그럼, 그럼. 이게 유식한 분들이 많이 써주시니까 우리는 그냥 뭉뚱그려서 좋은 기운, 좋은 기운.
네. <laughs> 네, 좋은 기운.
예, 예. 자, 기대해 보겠습니다. 역시 그만큼 저 이렇게 더 기대가 되는 곡이기도 한데요. 여기서 안 물어보고 그냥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네.
올 상반기, 응?
네.
최고 화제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롯.
어.
예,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뒤 처음으로 지금 선보이는 무대잖아요. 예, 이 쇼케이스가.
그쵸.
근데 이런 신곡을 지금 딱 여러분들께 선보이면서 부담감은 없었는지. 진짜 있었을 것 같아.
어, 근데 그 전에 활동할 때도 그렇고 좀 주목을 받았을 때 부담은 굉장히 항상 돼요. 항상 되고 또 많이 또 부담을 또 주시더라고요.
음, 어떤 부담을?
방송에서도 그렇고 하, 막 이런 거 있잖아. 강력한 우승 후보, 막 일 위 후보다.
어.
야, 우승 견제. 뭐 불후의 명곡 얼마 전에 나갔는데도 우승 견제 일 위 대상 이런 것만.
네.
근데 부담을 엄청 주시고 결과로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.
근데 그 일 위라는 타이틀을 갖다가 뭐, 뭐 후보다, 강력한 경쟁자다 이런 미, 그런 어구를 갖다 붙인다는 거는 그만큼의 실력이 있기 때문에 붙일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.
근데 네. 그런, 그런가 봐요.
예.
근데 어, 이번은 특히나 이제 처음 그 미스터 트롯 이후에 낸 신곡이었던 만큼 어, 솔직히 어떻게 반응해 주실까. 근데 그런 좀 걱정과 부담들이 이게 곡이 점점 완성이 되고 뮤직비디오가 완성이 될수록 어, 자신감으로 바뀌었어요.
오.
자신감으로. 아, 이 정도면은 사랑받을 수 있겠다. 많은 분들이 따라 불러주시고 따라 흔들어 주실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생겨서 그렇게 부담은 크게 되지 않았어요.
근데 땀은 왜 흘려 지금?
더워서요.
어, <laughs> 아니 난 또 긴장돼서 흘리는 건 줄 알고.
이 엉덩이를 흔드느라고. 엉덩이를 흔드느라고 땀을. <laughs>
<laughs> 많이 많이 힘껏 들었구나.
네네. 아, 땀 흘리면 그 머리 염색해가지고 피나, 피, 피 흐르는 것을 보이는데 혹시라도 네, 놀라지 마세요.
예, 예. <laughs> 아, 일주일 전에 했어야지 염색을.
네.
<laughs> 자, 그러니까요.
오늘 당일날 이쁘게 보이려고 기자님들한테.
근데 오늘 그만큼 사진을 좀 예쁘게 멋있게 찍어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자, 이게 정말 남다른 우리 김수찬 씨의 각오까지 한번 들어봤는데요. 자, 그럼 이제 저의 궁금증은 이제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이쯤에서 자, 우리 앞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의 질문을 한번 받아볼까 하는데요. 예, 우리 기자님들 질문 있으시면은 좀 편하게 예, 이제 질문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어.
네, 저 여성분 저 맨 끝, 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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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좀 전해주시고요.
감사합니다.
네.
네, 저 동아닷컴 정희안 기자고요.
네.
아까 방시혁 대표가 직접 피드백도 주셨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이야기를 전해주셨는지 궁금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. 어, 방시혁 그 대표님이 굉장히 그 미스터 트롯을 또 보셨나 봐요.
어.
보셨는데 그 저희 대표님하고도 일단 친분이 좀 있으시고 친하시고 어, 그래서 얘기를 하셨나 봐요.
네, 네.
그 나팔바지라는 무대를 보시고 굉장히 좀 감명 깊게 봤다고 예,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, 이 곡에 대해서는 좀 뭔가 전 국민이 트로트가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시기에 어, 수찬이가 잘 불러서 좀 신나게 좀 힘, 꿈과 희망을 좀 주는 어, 그런 메시지, 뭐 큐피트가 됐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식으로 좋게 말씀해 주셨어요.
직접 들었어요?
아, 건너서 들었죠. 제가 아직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네, 아직까지 그 방시혁 대표님하고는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그래요?
네.
어, 그분이 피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.
뭐 그냥 뭐 자의반 타의반인데 타팔인 것 같아요.
아, 중, 중간 매개체는 그러면 우리 대표님이.
제가 봤을 때.
아, 예. 대표님이 워낙에 또 이렇게 발이 넓은 분이시라서, 예.
<laughs> 그렇죠. 아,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김수찬 씨하고도 친분이 있지만 이게 권 대표님 친분으로 사실 이 자리에 함께 했거든요.
네. 아우, 얼마나 현실적입니까?
예, 그러게요. 예, 참 좋은 분이죠.
네.
예. 자, 우리 또 다른 기자님, 예, 한번 질문 좀 받아.